여러분은 에덴 동산 이후로 가장 위대한 나라에 한번 살 수 있는 이제 문고리를 잡았어. 이야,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에덴 동산 이후로, 뭐 이후로? <laughs> 가장 위대한 나라에 한번 살아보고 최소한 덴마크, 스웨덴, 노르웨이, 핀란드 복음의 전성기를 뛰어넘고 미국의 천구백삼십 년도에 미국의 교회를 뛰어넘는, 이야, 내가 미국의 부흥회 지금부터 사십 년 전에 처음 갔을 때, 이야, 그 뉴저지에 있는 장로님 집에서 내가 거기서 이제 일주일 있었는데 그 장로님이 간증을 해주시는데요, 기상천외한 얘기를 들은 거야. 그 장로님은 언제 미국에 왔냐 물어봤더니 <clears throat> 육이오 전쟁 끝나고 오십삼 년 끝나고 인천의 앞바다에 있는 미군 배 거기에 청소하러 갔다가 초콜릿 한 개 얻어먹으려고 청소 다 끝난 뒤에 창고에다 숨어버렸대. 창고에서 숨었어. 숨어가지고 가다가 저기 <clears throat> 하와이쯤 이제 가는데 중간에 일본 오사카 거쳐 가는데 중간에 잡혔어. 그래가지고 뭐 영어를 할 줄 알아 뭐 알아. 너 이놈 왜 안 내렸냐고 막 그래가지고 손가락으로 이렇게 손가락으로 body language. 그게 뭔 말이야? 미국 보내달라고. 미국에. 미국, 미국 보내달라. 그래가지고 <clears throat> 샌프란시스코를 거쳐서 한 바퀴 돌아가지고 저 이제 그 뉴저지에 있는 허드슨강 쪽으로 해군기지 거기 있거든. 미국의 해군기지. 배가 샥 들어갔다 섰더니 <clears throat> 나오라 그래. 나왔더니 엉덩이를 탁 치면서 여기가 미국이다. 너 맘대로 살아라. 하하하하. 그때만 해도요, 미국이요 비자고 뭐고 없는 시대요. 누구든지 가면 되는 거야 그냥 그때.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청소하는 걸로부터 시작해서 나중에 공부를 열심히 해가지고 미국의 대학 교수가 됐어. 교수 일생 하시다가 은퇴하고 이제는 말년을 지나고 있는데, 그때에 미국을 와봤더니 얼마나 문화 충격이 생기는지. 우리나라 그때 한국을 떠날 때는 제일 높은 빌딩이 상공회의소 시청 앞에 칠 층이에요, 칠 층. 근데 맨하탄에 딱 내렸더니요, 하도 이게 빌딩이 높아서 대충 쉬어보니까 기본이 다 육십 층.
대충 세어보니까 따따 해보니까 팔십 층. 그리고 문화 충격이 얼마나 센지 미국 사람들은 어, 저녁에 퇴근할 때 말이야, 크, 맨하탄 있잖아. 퇴근할 때에 가게의 문을 열쇠로 잠궈놓고 퇴근한 사람이 한 명도 없더라는 거야. 왜? 도둑놈이 없으니까. 이 도둑놈이 없고 주일날은요, 주일날은 기름도 못 넣어. 다 교회 가느라고. 가게 물건도 하나도 못 사고 완전히 교회가 미국을 장악해가지고. 그리고 와보니까요, 이게 교회가 교회고 교회가 학교고 학교하고 교회하고 선이 무너졌더라. 그리고 또 <clears throat> 어, 국가가 교회고, 그러니까 교회하고 국가, 교회하고 어, 학교, 이 경계선이 무너져서 이 무슨 사람이 사는데 이런 나라가 다 있냐. 그 나중에 보니까 <clears throat> 왜 도둑놈이 없냐? 도둑놈도 다 교회는 갔다 와서 도둑질, <laughs> 교회는 갔다 와서 기상천외한 나라는 거야. 이야, 내가 그 말을 듣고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부흥회 끝난 뒤에 그, 그 플러싱에 와서 다른 목사님들의 안내를 받고 최초로 어디를 갔느냐? 청교도들이 배가 처음 들어온대. 보스턴, 플리마우스 항구, 거기를 가게 됐어요. <clears throat> 갔는데 이야, 얼마나 내가 충격을 받는지. 나는 이제 영어를 못하니까 미국 목사님들 보고 통역하라 그랬어. 그 간판에 이게 뭔 말인지 빨리 통역해봐니까, 아이, 그 뭐하러 알라 그러냐. 아이, 통역해봐요. 참나, 이제 영어 더 잘한다고 더럽게 떠들고 난리야. 그래서 읽어가면서 통역을 하는데, 우리는 백오 명이 출발하였다. 그 간판에 쓰였어. 어디에서? 영국에서 출발했다는 거야. 그런데 출발해서 배를 타고 이제 처음 오는데 하도 그들이 신앙이 좋아가지고 <clears throat> 응? 뭐 했냐면은 오다가 주일날이 되면은 닻을 다 접어, 돛도 다 접고 그냥 바다 위에 주일날은 하루 종일 예배만 드리는 거야. 그래서 <clears throat> 오십오 일이 걸렸는데 주일날 지키느라고 한 주일이 더 걸린 거야. 그 사이에 배 안에서 전염병이 와서 사람들이 죽어. 죽을 때 그냥 예배 드리고 시체를 바다에다 던지는 거야.
음, 그래서 이제 미국에 도착했는데 이게 청교도들인데, 그 미국에 와서 <clears throat> 그 사람들이 이제 <clears throat> 뭐 했느냐, 우리 선교사들이 한국 와서 한 거하고 똑같아. 학교 짓고 병원 짓고 교회 짓고 이래가지고 <clears throat> 불과 이백 년 안에 지구촌에서 가장 위대한 나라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그들이 도착한 뒤에 절반이 죽었어. 어? 백오 명이 출발했는데 절반이 죽었는데, 어떤 집은 보니까 남자가 죽었고 어떤 집은 여자가 죽었고. 그래서 내린 뒤에 하나님 앞에 기도했어. 우리 이렇게 각자가 다 이렇게 세어져 사는 것이 하나님 뜻인지, 아니면 살아있는 사람끼리 가정을 다시 이루어야 되는지 응답을 받아요. 다시 결혼하라고. 그래서 살아남은 사람끼리 다시 결혼을 해서 미국의 역사가 시작이 됐는데, 내가 그것을 딱 보고 거기서 하도 도전을 세게 받아서 한국 돌아오자마자 내가 청교도 영성훈련을 시작한 거야. 사십 년 돼서 사십. 그래서 청교도 영성훈련을 시작한 거야. 거기서 보고